전에 그 인터뷰 봤는데 그 해롤드 앤 모드랑 어바웃 타임 영화랑 비슷하다고 말씀하신 제가 저도 그 영화 봤거든요.
아, 네네.
그거에 뭐가 비슷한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세요.
아. 저 개인적으로 비슷하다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 아니, 드릴 말씀 있어요. 제가 어바웃 타임이라는 작품을 좋아하는 이유는요. 제가 어바웃 타임 영화를 극장에서 3번, 4번을 봤어요. 그러니까 처음 딱 보고 나서 엔딩 크레딧이 다 올라갈 때 동안 못 일어났어요. 근데 너무 많이 울고 있어가지고 내가 너무 민망해가지고 못 나가고 앉아있다가 나갔는데, 그때 제가 정말로 인생에 처음 한 경험을 해봤어요. 그러니까 들어갈 때도 어두웠거든요. 극장에 들어갈 때도 어둡게 해서 이게, 아, 오늘 극장 영화 한 편 봐야겠다. 어바웃 타임 보자. 이래가지고 딱 들어가서 딱 보고 나왔는데, 그 공기랑 빛들이랑 간판 빛이든 뭐든 다 너무 이뻐 보이고, 이 극장을 나가는 이 시간부터 나한테 오는 시간들이 너무 좋고 고맙고 막 그런 복잡 이상한 감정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저는 제가 해롤드 앤 모드라는 작품을 처음 우리 선생님이랑 다 같이 리딩을 하고 연습실을 나왔을 때 그런 기분이 있었거든요. 해롤드 앤 모드는 제가 공연을 너무 기다렸던 이유가 이 작품은 리딩만으로도 그 감동이 너무나 컸었어요, 저한테. 그래서 제가 계속 읽다가 1막 2막 나눠 있는데 1막 읽고 잠깐 쉬는데 계속 앉아, 너무 좋아요, 너무 좋아요, <laughs> 너무 좋아요, 계속 이런 말만 했었거든요. 제가 닮았다고 한 구석은 그런 거예요. 어떤 작품의 구성이나 작품의 스타일이나 이런 게 닮았다는 게 아니라 그 작품을 보고 나왔을 때 그 정말 어바웃 타임이라는 영화가 이제 하루의 소중함을 되게 일깨워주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모습들이 닮았다고 생각해요, 우리 작품이랑.
예, 먼저 드셨어요.